걷기 국민운동본부 사무총장 신석원입니다. 네, 지금부터 생명살리기 맨발걷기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전국 섬주민 맨발걷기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오늘 업무 협약식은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과 사단법인 한국섬중앙회 김건용 회장님, 그리고 사단법인 연안환경보존연합회 이명태 이사장님께서 내외빈을 모신 자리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마이크 드려야지.
네, 그냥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자, 오늘 이 중요한 앞저 행사에 이어서 저희가 한국섬중앙회 및 사단법인 연안환경보존연합회하고 같이 MOU를 체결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가 우리 섬 주민들에게까지 다 널리 확산될 수 있도록 하자는 그런 취지의 우리 섬중앙회 김근용 회장님께서 동의해 주시고, 그리고 연안환경보존연합회 이명태 이사장님이 같이 뜻을 같이 해주셔서 오늘의 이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상상만 해도 섬에는 사방이 다 바다잖아요. 사방이 다 가장 접지 효율이 높은 해안가, 그리고 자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맨발하면은 접지 효율이 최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섬주민들은 지금 그거를 대부분 다 모르고 신발 신고 그렇게 살고 계세요. 그래서 긴급한 사태가 생기면은 육지에서 헬기가 떠가지고 섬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섬주민을 모셔가지고 가는 도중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음,
자, 섬에 계시는 분들이 만약에 맨발을 하셨더라면 그런 긴급한 심혈관 질환, 뇌질환에 걸릴 수가 없어요.
음.
근원적으로 예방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사실 헬기라는 게 뭐 다쳐서 급한 경우에는 헬기가 필요하지만 심혈관 질환, 뇌질환으로 긴급한 후송이 필요한 일은 맨발로 걸으면은 근본적으로 예방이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오늘 이 3자간 MOU는 그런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섬주민들에게 새로운 어떻게 보면 건강의 복음을 전달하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이 앞으로 저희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하고 섬중앙회 그리고 환경보존연합회가 같이 협업해서 우리나라 전국의 전 섬의 주민들에게 맨발 걷기를 확산시킬 수 있도록 그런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로 격려하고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섬중앙회 김건용 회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 내주신 박동창 회장님과 우리 연안환경보존연합회 임명태 이사장님께도 감사드리며 참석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섬은 정말 외롭고 힘들지만 오늘의 우리 박동창 회장님을 모시게 되어 더 빛나는 그런 어떤 섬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말을 했었어요. 육지에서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져야 길이 된다라고 하지만 섬에는 신발만 벗으면 정말 웰빙이고 맨발을 걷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게 박동창 회장님 모시고 우리 맨발 걷기를 섬에서 섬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긴다면 정말 섬 사람들한테도 좋은 건강을 줄 수 있지 않나 생각해서 건의를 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기를 더욱 바라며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박동창 회장님과 우리 임영태 이사장님 감사드리며 섬의 삶의 질을 높이는 우리 섬 사람들의 맨발 걷기 더욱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이어서 사단법인 연안환경보존연합회 임영태 이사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연안환경보존연합회 임영태입니다. 정말로 존경하고 정말로 우리 한국 사회에서 새로운 신드롬을 이렇게 일으키고 있는 맨발 걷기, 이렇게 그 박동창 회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협약식을 받게 돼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방금 그 김근영 회장님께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이 그 6.25 전쟁 이후에 50년 사이에 세계적으로 놀라운 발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우리 한반도 삼면, 그 다음에 섬에는 그 혜택을 좀 못 받고 있습니다. 특히 못 받고 있는 게 이제 의료 혜택이고요. 교통 문제인데, 생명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건강인데, 건강에 박동창 회장님이 맨발걷기를 통해 가지고 전국에 지금 이렇게 160개 정도 지부도 만들어지고, 이제 많게 적게는 한 400만 정도의 그 동호인들이 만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신 걸 보고, 제가 그 김근영 회장님하고 말씀을 드려서 건의를 했습니다.
박동창 회장님께서 우리 섬에 관련된 주민들이 전국에 한 150만 정도 있는데 나름대로 옛날보다 삶의 질은 좋아졌지만은 건강 문제만큼은 아직도 지금 40년, 30년 이전의 상황과 같다. 이 부분을 당장 뭐 정부가 이렇게 뭐 병원선을 띄우고 병원을 지을 만한 이렇게 조건이 아니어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느냐. 마침 그렇게 돼서 박동창 회장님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전체 건강, 국민 건강을 지금 꿈을 일으키고 있고 또 스스로 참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 부분도 우리 섬에 우리 연안의 주민들한테 자연스럽게 이렇게 혜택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때묻지 않는 해변, 오늘도 보셨지만은 그 다음에 무공해의 섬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5천만 인구가 맨발걷기를 통해 가지고 섬도 좀 알려지고 또 건강도 좀 챙기고 그리고 또 뭐 우리가 신체만 좋아진 게 아니고 이제 고도 산업사회에 가면서 이제 스트레스가 많은데 정신건강도 좋아지고 다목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중에 우리 김동창 회장님 모시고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하시면은 우리 섬뿐이 아니라 우리 또 우리 온 국민들에 대한 섬도 알리고 건강도 좋아지지 않겠냐 이렇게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좋은 섬 더 알리도록 하고 좋은 환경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